유배지에서 보내는 정약용의 편지 정일근 제일 신. 아직은 미명이다. 강진의 하늘, 강진의 벌판. 새벽이 당도하길 기다리며 중노차를 다리는 추운 계절. 학연아 남해 바다를 건너 우두봉을 넘어오다 우 소름으로 몰아치는 한이바람에 문풍지에 숨겨둔 내 귀 하나. 부질없이 부질없이 서울의 기별이 그립고 흑산도로 끌려가신 약전 형님의 안부가 그립다. 저희들끼리 풀리며 썰려가는 얼음장 밑 찬물 소리에도 열 손톱들이 젖어 흐느끼고 깊은 어둠의 끝을 헤치다 손톱마저 다 닳아 쓰러지는 적소의 밤이여. 강진의 밤은 너무 깊고 어둡구나. 목포, 해남, 광주 더 멀리 나간 마음들이 지친 봉두난발을 끌고 와 이 악문찬 물소리와 함께 흘러가고 아득하여라, 정말 아득하여라. 처음도 끝도 찾을 수 없는 미명의 저편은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. 등잔불 밝혀도 등뼈 자욱이 깎고가는 바람소리. 머리 풀어 온 강진 벌판이 우는 것 같구나.